보이잖아요. 이거 좀 무거워요. 소분 끝. 친구 만나서 카페 있다가 가려고 보러 왔습니다. 다리 좀 작은 걸로.
그래도 얘가 2순위였어.
저 이렇게 사치 부린 적 처음이에요.
영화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틀 만에 집 밖을 나가게 되었거든요. 어제랑 엊그저께는 편집하고 OTT 보느라고 집에서 좀 집순이 생활을 했고, 오늘 오랜만에 나가는데 날씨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햇빛도 쨍쨍하고 오랜만에 일상도 좀 담아보려고 오랜만에 켰습니다. 우선 제가 정기적으로 가는 병원이 있어서 오늘 병원 가는 날이라 병원부터 갈 거고, 저녁에 약속이 있는데 그 중간에 비는 시간에는 뭐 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옷도 빨리 입고 나가볼게요. 슬랙스에 그냥 얇은 니트 입고 요 패딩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병원 진료는 다 끝났고 저녁 약속 있는 장소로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카페에서 좀 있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빨리 나오느라고 노트북이랑 에어팟이랑 카메라까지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아쉽긴 한데 일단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좀 기다려보려고요.
토끼가 어떻게 생겼더라? 귀엽다. 내가 생각한 토끼가 이거였어.
신기하다.
가치를 더하다. 트레이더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TRKC 적립과 패밀리 회원.
이마트 트레이더스 오면 꼭 사는 청경채. 이번에도 사갑니다. 삼어 대신에 체리로 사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체리 먹어보자.
이거 바를시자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시원하길래 오늘 가서 당장 해봐야지. 제가 이트 올 때마다 맨날 사가는 이 생수병. 이거는 오늘 두 개만 사서 가볼게요. 무거우니까. 이 가격이 진짜 좋거든요. 1,780원? 자취생분들은 이거 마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거 소분할 생각으로 아침에 눈이 번쩍 떠졌는데요. 아, 이거 언제 다 하지? 아, 너무 많다. 아, 너무 많아. 이거 토시살 구이 먼저 소분해볼게요. 제가 어제 이 통을 다 미리 닦아놨거든요. 여기다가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시살구이. 이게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먹어봤었나? 와, 먹어봤었나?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고기 한 판 사면은 한 8팩 정도 나오거든요. 소분하면. 그러면 한 2주? 2주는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이득이죠. 이게 한 판에 3만 원 정도니까 우리 한 끼 식사하면 거의 3만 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득이라는 걸 알아버렸어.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먹고 있어요. 사서. 이렇게 하면은 깔끔. 이렇게 소분 끝. 고추장 불고기. 이게 몇 킬로더라? 2.8킬로예요. 이거 진짜 무겁다. 이거 진짜 무겁거든요. 와, 진짜 무거워. 그래. 얘는 못 섞겠다. 그냥 담아야지. 빨간 양념은 비닐팩 비추. 다 묻은. 이렇게 냉동고에 한 칸은 이렇게 6개 넣어놨고 여기에는 고추장 불고기만 넣어놨습니다. 든든하죠? 오늘 아침에 이 고데기가 고장난 거예요. 좀 덜렁덜렁거리는 거 보이시죠? 침대에 던지다가 이게 부셔졌나 봐요. 이거 선이 보이잖아요. 이거 좀 무서워요.
오늘이 발렌타인데이 날인데 그 친구가 시사회 당첨됐다고 해가지고 오늘 같이 가려고 하거든요. 그게 일본 영화인데 첫 번째 키스라는 영화인데 제가 요즘에 쉬면서 일본 콘텐츠들을 좀 드라마 같은 걸 많이 봤었거든요. 딱 마침 친구가 일본 영화 같이 보러 가자고 해가지고 오늘 홍대 쪽으로 지금 얼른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이트 롱치마에 이렇게 블랙 해가지고 나가볼 겁니다. 친구 만나서 우선 밥 먼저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맛있네.
맛있어?
응.
다행이다.
영화 관심 없었는데 알아보니까 관심이 생겼어, 조금.
응.
무슨 일본에서 완전 흥행 1위 막 이랬대.
난 내용이 좀 그래도 마음에 들었어.
아, 나 내용은 안 봤어. 내용이 뭐야?
그 줄거리만.
뭐야?
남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은 거야.
응.
거기까지만 봤어.
뭐야?
<laughs> 근데 그 혼자 남겨진 여자가 이제 뭐 슬픈 사랑 이야기? 그런 건가 봐.
아, 그런 거야?
응.
아.
영화 보기 전까지 카페에 있다가 가려고 합니다. 친구가 감자칩 이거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시켰어요. 혼자도 많이 오신다. 어두워. <laughs>
나는 이런 벨트 포인트를 엄청 좋아해서, 어, 그렇게 생긴 것도 엄청 좋아해.
이런 거? 나랑 어울리나?
예쁜데? 어, 예쁘다.
아까 산 거.
아, 우와.
잔망루피 스티커.
귀엽다. 아, 이런 스티커구나.
응. 처음 사봐. 내가 쓰는 다이어리?
아, 아.
그러니까 막 그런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대충 쓰는 건데.
어, 너 저번에 대충 쓴다 그랬잖아.
대충 쓰는데 한번 붙여보려고. <laughs> 그 하루에 내 기분을 그냥 표정으로 한번 붙여보려고. 근데 난 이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 저희 오늘 만났는데 모나미룩으로 트윈룩 입어서 이렇게 사진도 찍었어요. 여기 완전 괜찮음. 짠. 액자? 액자 컷? 뭐라 해야 돼? <laughs> 아무튼 대만족.
만족!
커피 포장해가지고 얼른 영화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요거 보러 왔습니다.
두 명이요.
우와.
<laughs> 와. 아, 화장실 저기 있더라. 같이 해줘. 꽃 받았어요. 첫 번째 키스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아직 시작 안 했다. 재밌게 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 나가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오늘 딱히 막 큰 일정이 있는 건 아니고 저녁에 그 영화 뭐지? 그 마블 영화? 그거 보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안경이 부러졌어요. 보면은 제가 이건 시력이 나빠서 쓰는 안경인데 여기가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알이 빠질락 말락 하고 있는데 그냥 껴서 어제 하루 썼거든요. 근데 이거 저는 이 안경이 제 눈과 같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서 오늘 바로 새로 맞추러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안경 맞추고 다이소에서 살 것도 있고 제가 후라이팬 작은 것도 사야 돼가지고 좀 이래저래 돌아다니면서 좀 쇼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되게 풀린 거예요. 지금 7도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트위드 자켓을 오늘 입어볼까 하고 있거든요. 날씨가 왜 풀리는 건데 이거 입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이 진주 목걸이에 빠져가지고 이거 요즘 잘하고 있거든요. 짠! 이게 할머니가 약간 물려주신 그런 <laughs> 할머니가 주신 목걸이인데 이게 은근히 이 검은색 옷 입었을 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좀 괜찮지 않나요? 아, 옷이 좀만 더 이렇게 파였으면 예쁠 텐데 그냥 딱 이렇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요즘에 잘하고 있는 액세서리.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잘 입었던 바지인데 이 바지가 솔직히 입고 다니면서 좀 많이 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바지 수선도 좀 하려고 합니다. 이만큼 줄이려고 이렇게 표시해놨고 진짜 많이 길죠? 이만큼이나 줄여야 돼. 원래는 이렇게 그냥 대충 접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아예 잘라버리려고. 그리고 이 바지도 좋은데 너무 길어가지고 슬랙스 이것도 이만큼 밑단 수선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좀 밀린 묵은 숙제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드디어 처리합니다. 오늘 향수는 이걸로 뿌릴 거예요. 거의 맨날 이걸로 뿌리긴 하는데 이게 그만큼 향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
너무 좋은. 그리고 오늘 가방은 이걸로 매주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엄마가 준 백. 이게 그냥 이런 맛이 있어가지고 나 오늘 처음 가져가 보려고. 파우치, 그다음에 오늘 고칠 안경, 그다음에 지갑. 이렇게 넣으면 꽉 차네요. 이렇게 다 들어가긴 합니다. 쏙. 벌써 더워요. 왜 이렇게 덥지? 오늘 약간 이렇게 약간 봄? 가을? 느낌으로 입어줬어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오늘 안 추울 거예요, 아마. 안 추우리라 믿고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바뀌었나? 헐, 수선집이 바뀌었어요. 미용실로. 아, 깜짝이야. 아이, 원래 가던 수선집은 이발소로 바뀌고 원래 한 군데 더 있는데 가보니까 일요일은 휴무여가지고 오늘 바지 수선은 맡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잉. 네.
누가 쓰시는 거야?
저요.
음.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어울릴 것 같은데.
어?
것 같아.
지금 옷이랑 좀 어울려.
어, 어. 머리 색깔이랑도 어울리고. 나 좀 작은 거 없어?
다리 좀 작은 걸로? 이게 더 낫다.
응, 어.
이게 원래 쓰던 거랑 비슷하다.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응.
이거는 그냥 민무늬 연한색. 이걸로 할까 봐요. 어때요?
네.
시력 검사하느라고 앞머리가 다 눌려버렸어요. 제가 원래 안경 렌즈를 국산 걸로 쓰고 있었거든요. 블루 라이트 차단되는 거. 이번에 독일 거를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가격이 2배가 나긴 하는데 확실히 엄청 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눈이 안 좋아서 눈에는 좀 투자를 하자라는 마인드거든요. 그래가지고 독일 렌즈로 한번 해봤습니다. 얼마나 편할지 살짝 기대되고 바로 내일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바로 찾으러 갈 거예요.
여기에 약간 탐나는 아이 발견했어요. 이 기린. 좀 귀여움. 이건 3,000원. 이것도 귀여움. 이것도 귀엽죠? 랜덤 캡슐. 이거 귀엽죠? 태닝 키티. 얘 빼고 다 마음에 드는데? 그럼 기.
그냥 뭐
엥? 돌리는 맛이 없어.
재미가 없네.
뭐야, 재미없어.
어?
밟아도 돼? 아, 됐다. 왜 안 돼? 밟아도 돼?
아, 이거 스티커 있을걸?
아, 여기 있었네.
아, 네. 그래도 얘가 2순위였어.
그러니까.
태닝 대신에 그냥 선글라스 끼고 비키니 입은 키티. 귀엽다. 결국에는 이것도 하려고요. 나왔다. 이거 곰 나왔는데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되는 스트. 요런 건 또 처음 보네요. 곰이에요, 곰.
6,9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 체크카드로 결제 시.
네, 영화 보러 왔습니다. 캡틴. 영화 후기가 괜찮더라고요. 재밌다 그러길래 약간 기대하고 있어요. 영화관에서 뭐 먹을까 하다가 오늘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이미 밥을 먹고 왔어가지고. 캡틴 아메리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봤습니다. 내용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아무래도 이 태닝 키티가 눈에 밟혀가지고 집에 가기 전에 한 번 더 해보려고요. 제발.
아! 한교동이야.
아, 한교동 나왔어. 너가 왜 여기서 나와, 교동씨. 짜증나게 이렇게 재밌는 거야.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진짜 중복만 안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이번엔 키티 안 나오면. 아, 진짜. 아, 왠지 안 나올 것 같아. 어? 아? 어? 뭐야?
어? 시나모롤이다.
아, 키티는 죽어도 안 나오네?
시키는 이렇게 레어인데 레어.
레어라 안 나오는 건가 봐. 저 이렇게 사치 부린 적 처음이에요. 근데 그래도 중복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행이지 않냐며 라며 마음의 위안을 해봅니다. 가자 집으로.
귀엽다. 이거 은근히 귀여운데요? 이거는 보들보들 과자 같아. 키티가 그래도 한 번에 나와가지고 좋은 거였어. 귀엽다. 키티 너무 귀엽죠? 키티 너무 귀엽죠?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끈이랑 팬티까지 살짝의 꼬리도 나왔어요. 짜잔. 귀엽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귀여운데요? 한 식구가 됐네. 친구를 만들어줬네, 내가. <laughs> 태닝 키티가 나왔다면 정말 완벽했을 텐데. 그래도 너희 반갑다. 오늘 약간 쫌쫌따리로 산 게 좀 많아요. 보여드릴까요? 이 작은 계란말이 후라이팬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새 걸로 다시 샀습니다. 짜잔. 열 효율이 빠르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컵인데 제가 컵을 또 좋아하잖아요. 짠! 어때요? 그냥 초록색 머그컵인데 이게 또 이것만의 매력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딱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초록색이고 이 컵도 초록색이네요. 은연중에 제 사심이 들어가 있던 걸로. 이게 좀 계속 거슬리는데 이거는 그냥 행주인데 자주자주 쓰고 버리기 좋아가지고 그냥 이런 걸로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백일몽, 전주에 있는 백일몽 카페 갔다가 스테인리스 빨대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단 우선 다이소 걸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이게 한 개는 안 팔고 이렇게 많이 팔더라고요. 5개까지는 필요 없는데 일단 써보고 싶어서 사봤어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거 실리콘인데 실리콘 탈부착 가능하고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이런 느낌? 이렇게 먹는 겁니다. 나름 괜찮은데요? 이렇게 세척할 수 있는 솔도 같이 들어있어서 역시 다이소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음. 이거는 모던하우스에서 산 자연 오칠 튀김 젓가락인데요. 환경 호르몬이 발생하지 않아서 살충과 살균력에 있어서 위생적이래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길거든요? 한 30cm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쓰던 젓가락인데 얘보다는 살짝 더 기네요. 이렇게. 원래 쓰던 것보다는 좀 더 긴 거네요. 이거 원래 쓰던 젓가락이 좀 끝이 뭉개지고 좀 위생적으로 갈아줘야 될 때가 돼서 이거는 약간 코팅이 되어 있는 느낌이라 금방 상하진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한번 사봤습니다. 아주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던하우스에서 이 국자도 같이 사봤는데요. 국자는 제가 매번 고민하다가 약간 사치 부리는 것 같아서 안 샀는데 너무 없으니까 불편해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졌습니다. 결국에는 국자를 사드렸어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28인치 후라이팬에 뚜껑이 같이 안 들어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뚜껑 없이 사용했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다 튀기고. 그래가지고 이번엔 뚜껑만 따로 사봤습니다. 이렇게 싹 덮어가지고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다이소에서 탈취제도 샀는데 약간 주방에 좀 기분 나쁜 냄새가 나가지고 정화하려고 사봤습니다. 오늘의 쫌쫌따리 하울 끝!